음악의심장 사운드혁신 Anker Prime 휴대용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27650mAh의 대용량으로 정말 든든하답니다. 3개의 포트가 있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특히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서 여행이나 외출 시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소지하기에도 좋아요. 플라스틱 실소재라서 가벼운 편이지만 묵직함이 느껴져서 더 신뢰감이 가는 것 같아요. 여행 준비하면서 꼭 챙겨야 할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앤커 사운드코어 Life Q30은 하이브리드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갖춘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으로 over-ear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밀폐형 ear cup 덕분에 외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해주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답니다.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워서 이동 중에도 편리하고 케이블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요. 두 개의 드라이버가 탑재되어 있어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음악 감상이나 영화 시청 시 최적의 경험을 선사해줍니다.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앤커 사운드코어 모션플러스 블루투스 스피커는 캠핑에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블랙 컬러가 정말 멋스럽답니다. 입력 전력은 25에서 49W로 강력한 사운드를 제공해줘서 놀랐어요. 여러 리뷰에서도 음질이 훌륭하다고 하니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인 것 같아요. 캠핑이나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네요. 정말 추천합니다.